일 강 환경설정. 해당 강의는 이론적인 내용보다 실습을 위주로 진행이 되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전부 윈도우즈를 기반으로 진행되니 이 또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윈도우즈 환경 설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나콘다를 먼저 설치해야 합니다. 아나콘다는 다양한 가상환경을 세팅하기 위해 쓰는 프롬프트입니다. 가상환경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루기로 하고 먼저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아나콘다라고 검색을 하거나 아래의 링크로 접속을 합니다. 어려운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ext, 동의함을 클릭 후 Just Me를 선택합니다. 기본 경로의 다운을 받고 첫 번째와 세 번째 박스에 체크를 한 후 install을 해줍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메뉴에서 아나콘다를 검색한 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줍니다. 가상환경은 프로젝트별로 개발 환경을 조성하여 해당 프로젝트에 필요한 패키지만을 별도로 관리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패키지별로 필요한 버전이 다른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가상환경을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제 가상환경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venv name은 본인이 원하는 이름을 넣어주면 되지만 주 목적이나 프로젝트와 연관지어 짓는 편이 좋습니다. 저는 이후에 쓸 OpenCV를 위해 씨비 tutorial이라는 이름을 생성하고 파이썬 버전은 삼 점 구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Y를 눌러주면 이렇게 가상환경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가상환경은 conda env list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내가 작업 중인 가상환경은 이렇게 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만든 가상환경을 쓰기 위해 가상환경을 활성화하는 명령어는 conda activate 가상환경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conda activate 직전에 만든 씨비 tutorial을 입력하면 가상환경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를 비활성화하려면 conda deactivate를 입력하면 베이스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OpenCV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OpenCV는 Open Source Computer Vision의 약자로 영상 처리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입니다. 일단 직전에 만든 가상환경을 다시 활성화해주고 이것을 설치하기 위해 pip install opencv python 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설치가 잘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파이썬으로 들어가고 import 씨비투를 입력한 후 엔터를 쳤을 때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제대로 설치가 된 것입니다. 다음은 Jupyter Notebook을 설치해야 합니다. Jupyter Notebook이란 웹브라우저에서 파이썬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개발 도구입니다. 이를 위한 코드는 pip install jupyter notebook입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이 가상환경을 커널에 연결해줘야 됩니다. 커널이란 운영체제의 일부로서 하드웨어와 프로세서의 운영을 위한 소프트웨어입니다. 시스템 자원을 적절히 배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가상환경을 적절히 관리하기 위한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명령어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display name 이후 부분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개발을 위한 기초 준비가 끝났으니 Jupyter Notebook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나콘다에서 Jupyter Notebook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런 인터넷 창이 뜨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개발 도구는 Jupyter Notebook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표적인 방식으로는 텍스트 에디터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텍스트 에디터를 알아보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픈소스로 개발한 텍스트 에디터입니다. Cross platform을 지원하는 에디터로서 윈도우, 맥 오에스, 리눅스 모두 지원합니다. Visual Studio Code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서 맞는 버전의 브이에스 Code를 설치해줍니다. Install 실행 파일이 다운되었다면 실행하여 설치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파이썬 extension 설치. 브이에스 Code가 실행되면 Extensions에서 파이썬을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세 번째, 가상환경 접속. Control Shift P를 눌러 command palette를 열어줍니다. Command palette란 실행 가능한 명령어를 키보드 입력으로 찾아 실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Command palette에 Python Select Interpreter를 입력해 선택합니다. 여기서 Python interpreter란 어떤 경로의 파이썬을 실행시킬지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인터프리터 목록에서 이전에 생성한 가상환경의 파이썬 경로를 선택해줍니다. 인터프리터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파이썬 경로가 잘 선택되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씨비 tutorial 환경에 설치했던 씨비투를 불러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드가 실행되기 전에 커널을 먼저 선택해줍니다. 씨비투 모듈이 성공적으로 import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인터프리터 목록에서 원하는 파이썬 경로를 찾을 수 없다면 Enter Interpreter Path에서 Find를 선택하여 직접 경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의 경우 내 PC, 윈도우의 C 드라이브, 사용자, 사용자 이름, 아나콘다 쓰리, envs, 가상환경 이름, python 점 exe 경로를 통해 선택합니다. 브이에스 Code에서 가상환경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